보낼까? 말까? 보낼까? 아이, 모르겠다. 오랜만이야. 잘 지내? 헤어지고 나서야 알았어. 네가 매번 날 얼마나 사랑스럽게 찍어줬었는지.
진짜 예쁘다. 그러게, 진짜 오랜만이네.
아니, 혹시 그때 학교에서 나 찍어줬던 거 기억나?
그치?
밝기랑 그림자랑 막 조절하고 그랬었잖아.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 수 있어?
아,
이걸로 우리가 다시 잘해보자는 건 아니고.
어이없는데 웃기니까 알려줄게. 사진보다 중요한 건 후보정.
지금 이게 별로라고 했잖아. 내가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줄게.
밝기 올리고 하이라이트 올리고 그림자 낮추고 필터까지 올려주면 이 사진 짱이지.
아, 오키, 오키. 고마워.
그래, 이쁘게 찍으래.
솔로여도 가능한 전 남친의 황금 레시피.
여전히 예쁘네.